재밌다.
갓나 새끼라는 얘기 들을 텐데 괜찮겠어?
갓나 새끼.
저도 클템 형한테
잘 하는데
헬리오스 클라우드 템플러는 맛있었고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었어!
본인 뽑을 거예요?
네.
둘이 무슨 얘기했어요? 왜 우리 안 들리게?
무슨 얘기 왜? 얘밖에 못 들었어요.
자기 스스로 뽑을 거냐고.
아, 본인을 뽑을 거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필요하지. 당연히 필요하지.
아니 나는 뽑고 싶은데 혹시 안 뽑을까 봐.
그 정도는.
<laughs>
우리도 냉정하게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냉정하게.
지금 우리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레전드 top 5를 한번 모아보려고요.
아, 레전드 중에서.
레전드. 레전드 중에서.
그러니까 지금 현역이 아닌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레전드 중에서.
그 당시에 리즈 시절을 생각하고 뽑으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 선수가 최고 잘했던 그 리즈 시절을 기준으로 해서 레전드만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한국 선수들로만요.
오케이, 오케이.
한국 선수 당연히, 당연히.
오케이, 오케이.
한국.
우리도 뭐 선택권이 있나요? 각자 한 명씩 선택해서 그 중에 뭐 최고를.
물론이죠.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막 롤알못이 뽑았다고 무시하고 그런 거 없지.
전혀.
오케이.
이거는 개인의 주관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주관.
저질 의견부터 가나요? 아니면 고질 의견부터 듣나요?
저지부터 가야죠.
이쪽이 저질 고질 순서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top부터 갈게요. Top 라인부터. Top 라인부터. Come on, yo.
Come on, yo.
SK 10년사 SK 레전드 팀을 꾸려라. 먼저 top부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쟁쟁한 10분을 제가 한번 모셨는데 딱 봐도 뭘, 어?
야, 엄청나다!
야, 음? 아? 이런 분들만 제가 모셨어요.
와,
오, 이 중에 한 분을 꼽아야 되는 거죠, 한 분.
이거 플레임 선수 우리 오늘 손님이라고 너무 또 짤을.
이게 그거야.
물병짤.
이게 그 물병 했던 그 물병 했던 그거.
자, 그러면 저질 의견부터 가겠습니다. 최고의 top 한 명. 저는 막눈 뽑겠습니다. 막눈님. 왜냐?
어?
저랑 유일하게 살면서 라인전을 실제로 해봤던 분이고 또 다이브의 그 장본인 아니겠습니다. top이라면 top신봉자 막눈으로 가겠습니다. 다이브.
본인이랑 붙어봤다고요?
나는 캐리다에서 태영이 형이 하던 거. 나 막눈이랑 라인전 떠본 사람이야.
나는 잠깐 마린도 있는데.
막눈으로 밀어 그럼. 같이.
사실 전 래퍼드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지략 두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래도 막눈이.
막눈 둘?
더블 막눈. 그 다이브.
쌍눈이야, 쌍눈.
전 순간 임팩트로 솔직히 생각을 하면 스맵 칸이 좀 기억이 좀 많이 남아요. 그리고 플레임 선수 물론이고. 와, 저는 와, 미치겠다.
야, 이거 재밌다. 우리가 무슨 감독이 된 것 같아.
<laughs> 선수 기용권 갖고 있어.
야, 난 안 되겠는데? 난 안 될 것 같아요. 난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 먼저 뱅 선수부터 봅시다.
두 분은 궁금하네.
왜냐면 뱅 선수는 이제 원딜이다 보니까 top에 있어서 좀 편하게 고를 수.
저는 근데 사실 진짜 단 한 명밖에 없어요, 여기서.
누구요?
누구일까요?
마린!
막눈.
마린이지 않을까?
플레임인.
플레임.
저는 칸이요.
칸!
칸 왜요? 왜요? 왜요?
저는 일단 top이라는 라인 자체가 좀 되게 탄탄하게 좀 평균적으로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어떤 팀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같이 지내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칸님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고질의 한 표 칸. 자,
아, 이거 어렵다.
아니 저도 해야 돼요?
마지막 플레임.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아니 원딜부터 하지, 원딜부터.
아니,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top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내려가야지.
자, 플레임의 선택. 자,
제가 일단 저는 좀 임팩트 굉장히 컸던 선수들, 칸, 뭐 마린, 스맵 뭐 이런 선수들을 개인적으로 좀 임팩트가 많이 기억에 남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선수는 칸이랑 마린, 좀 거침없는 입담, 약간 그런 류를 저는 좀 좋아하거든요.
거침없는 입담은 여기가 넘버원 아니에요?
아니 좀 비슷해요. 세 명 다 비슷해요. 약간 칸은 이제 국가를 가리지 않는 좀 거침없는 입담. 근데 굉장히 민심이 좋아요. 이제 마린 선수도 뭐 유일하게 MVP, 롤드컵 우승 MVP 받은 top laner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뽑아야 되니까 이 거침없는 입담으로 플레임, 칸, 마린 이렇게 뽑으려고.
무조건 한 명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한 명으로 한 거예요.
한 명. 한 명.
<laughs> 세 명으로 하면 긴장감이 없거든.
과연 본인을 뽑을. 그렇지.
지금 우리가 팀을 만든 거야. 게임부록 롤팀을 만들었어.
본인이 구단주야.
구단주야.
무조건 한 명 가야 돼.
냉정하게.
못하면 망하나요?
망해. 여기에 우리 전 재산 투자 다 했어.
본인의 연봉 제로.
그래도 저는 저를 뽑겠습니다. 제가 출전할게요.
아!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러면 플레임은 떨어졌네요. 한 표밖에 못 받아서.
안타깝군요.
안타까워요.
그럼 결국 칸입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칸.
칼!
야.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top을 먼저 뽑아봤어요.
아, 이렇게 한번 진행해볼게요.
자, 다음.
아, 이번엔 그 정글러로 이제 10명의 선수가 이제 후보가 좀 올라왔는데 본인이 만나기 좀 껄끄러웠던 정글러 있잖아요. 아, 이게 상대편의 정글러 있으면 너무 불편했다. 제가 잘하고 못하고 아니라 쟤만 만나면 난 안 돼.
뭐 징크스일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있잖아요.
그렇지.
그냥. 근데 의견을 들어보면 우리가 참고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약간 좀 짜증나는.
저는 정말 제가 이제 활동 기간이 10년이다 보니까 제가 초창기에 만났던 분들이 좀 많은데 댄디, 클테, 마치 이런 분들은 제가 이겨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할 때 헬리오스님도 그렇고 제가 이겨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레전더리한 뱅 선수가 얘기할 정도잖아요. 지금 자기가 만났었는데 이기지 잘 못했었던 선수 위주가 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선수야.
그니까.
그러니까 쟁쟁해.
플레임 선수 한번 물어봐야지.
일단 저는 헬리오스 클라우드 템플러는 좀 상대로 만났을 때는 좀 맛있었고요.
맛있다!
<laughs> 맛있었어.
맛있다!
꿀 한 끼 식사.
야! 개인 방송 잘한다.
야.
앰비션은 사실 리그는 안 갔는데 롤드컵에서 스크림에서 좀 만나봤었거든요. 너무 편했어요. 이유는 top갱을 안 해요. 그러니까 top갱을 아예 안 하는 정글러라서 너무 편하게 top 라인전 펼쳤고요. 그 외에는 막말로 좀 빡셌던 것 같아요. 뭐 뱅기 선수, 스코어 선수, 인섹 선수, 댄디 선수 전부 다 좀 상대하기 힘들었고 우리 팀 정글러, 제가 같이 했던 정글러들은 다 상대하기 까다로웠던 정글러들이었습니다.
자, 오케이. 우리 저질 성회부터.
오케이. 자, 저질부터 가겠습니다. 앰비션 선수와 클라우드 템플러 해설위원님이 저한테 G식백과 도움을 가장 많이 주셨어요. 근데 전 클템을 뽑겠어요. 왜냐? non-targeting skill을 잘 못 맞추고 대신에 이제 지략으로 승부하는 그런 타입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하고 비슷해요. 예, 그래서 저는 클라우드 템플러, 아무무 좋아하시는 클템으로 뽑겠습니다. 예.
저는 사실 기본적으로 어찌 보면은 이런 승부의 세계보다는 저는 연예인으로서 이슈 그리고 우리는 상품 가치를 봅니다. 전 사실 그래서 어찌 보면 유행되는 거, 우리가 히트곡 하나만 있으면 평생 행세로 먹고 살듯이, 그래서 아까도 사실 지금 와치를 보고 나니까 아씨 플레임을 뽑아서 플레임 와치 해가지고 굿즈를 만들어서 굿즈를 팔아제끼는 거예요.
와우.
그게 수익이 되거든요. 그럼 유행되는 것들이 있어야 돼요. 클라우드 템플러 뭐 있습니까? 일단 이지한테 궁 썼어. 잼부샤스라던가 뭐 뱅기님 흑염룡 딱 이런 거 피규어 만들면 이거 팔아제끼기 좋단 말이에요.
잼부샤스.
사진도 약간 그런 정도야.
<laughs> 전 무조건 수익이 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일부러 그런 것 같아.
굿즈로 간다.
굿즈, 저는 굿즈로.
그럼 누구?
아, 이게 플레임이 있었으면 무조건 와치였는데.
그럼 와치인데. 나 와치도 너무 내가 사랑하는 선수라.
그래, 와치로.
아.
인섹!
인섹킥의 굿즈는 만들기 제일 좋지.
왜냐, 인섹킥을 저는 바로 이 상표 등록을 해놓을 거예요.
오, 상표권 등록.
그 어떤 곳에서도 못 쓰게. 네, 상표권 등록하고 저작권 걸어놓을 겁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살면서 예를 들어 안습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안구에 습기 차다.
그거를 지상렬 형이 어찌 보면 만든 용어입니다.
맞아.
안습을요?
네, 이렇게 어찌 보면 새로운 용어를 만든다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대단한 거잖아요. 인섹킥은 지금 롤 시작하는 사람들도 모두가 알아요.
그렇지.
그래요?
인섹킥은 다 알아. 일단 리신, 와드, 방호, 빵 이거는 모두가 그냥 인섹킥, 인섹킥 다 이렇게 얘기한 대명사가 고유명사가 됐어요.
이쿠!
그래서 인색.
네, 인섹킥.
오케이.
표가 갈립니다, 지금.
고질권 우리 뱅 선수.
자, 고질 갑시다.
저는 칸 선수가 왔기 때문에 저는 그냥 완전 실력주의로 약간 좀 약간 공격적으로 하면서 탄탄하게 하는 선수가 있을 때는 정글도 이제 되게 탄탄하게 해주는 선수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뱅기.
오, 실력적으로 이쪽으로. 네. 뱅기 흑염룡.
칸뱅기. 오, 칸뱅기. 오, 좋아.
뱅기.
사실은 뭔가 요즘 메타로 생각을 하면 뭔가 정글 서포터가 되게 약간 주도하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약간 댄디 선수가 좀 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맞아. 맞아. 딱 이 얘기도 해주신 게 최근에 모 선수가 뭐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 했었어요. 예전에 댄디 선수의 그 플레이에서 영감을 얻었다는 선수 있었어요. 요즘 메타에 맞게 그때 당시 그 댄디 선수의 플레이가 좀 그런 느낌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마 아 이런 정도 해가지고 구체적인 것도 한번 찔러줬네.
정말요? 네. 네.
플레임은
사실 저는 오늘 올 때 top을 저를 뽑고 내가 같이 하고 싶은 정글을 원래 뽑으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
누구였는데요?
그래서 지금 좀 꼬였어요.
오.
원래 하고 싶었던 정글러가 누구였어요? 같이 하고 싶었던.
이제 일단은 top gank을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템플러 앰비션 탈락.
아, top갱을 안 가서.
<laughs> 탈락.
top갱을 안 가니까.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뱅기 선수, 댄디 선수, 스코어 선수, 인섹 선수 네 선수를 생각을 했는데 네.
오.
무조건 한 명.
와치는 왜요? 외모적인 측면에서 약간 경쟁이 되나? 옛날에 그 top3 외모 이런 거 할 때 옛날 나왔던 와치 뭐.
이런 거 사실 제가 엔터 대표면은 이런 거 딱 그 스토리 쓰기 좋거든요.
그러니까 얼굴 경쟁이.
이거 돈 벌기 좋단 말이야.
서로 간에 그 둘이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래도 사실 뭐 스코어가 일단 top을 특히 잘 봐주긴 하거든요. 근데 뱅기 선수가 그런 커리어적으로나 실력적 커리어 같은 걸 일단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오.
커리어는 최고지.
높지만 일단은 저는 top laner고 top을 좀 많이 오는 선수라고 봤을 때 스코어를 좀 높게 보는데 아, 스코어 보겠습니다.
아.
스코어. 근데 클템 형이랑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간이라는 얘기 들을 텐데 괜찮겠어?
새끼.
저도 클템 형한테
그래?
상호 가면 오케이네.
또 사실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직접?
클템한테 간나라고 했다고?
뭐라고?
나이 차이가 좀 있는데도?
예전에 제가 그때 대회가 나갈 수 없어 블레이즈 대회를 샤이가 나가고 저만 프로스트로 남아서 이렇게 5인으로 활동한 적이 있었어요. 클템 형이 상대 팀으로 만났는데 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막 제가 top갱 나와서 아이 갓새끼 막 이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에요.
합격을 안 해서?
학교 안 왔다 형한테
아니 그게 아니에요.
그걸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더 무섭지 않아?
아니 정확히
간 새끼라 그런 거예요?
아니야, 누가 봐도 서로 간에 간 텄네. <laughs> 상호 간 트면 되지 뭐.
아이 갓나새끼.
자, 지금 그러면 이제 다 한 표 한 표 한 표 한 표 한 표 나왔거든요?
다 갈렸어요.
인세, 클템, 뱅기, 스코어야 지금.
그럼 가위바위보?
아니야, 사실 우리는 탈락이지. 가중치가 없으니까.
저질이니까.
아, 일단 이게 두 표 중에 하나 해야 돼. 뱅기, 스코어 이 두 선수 중에 하나 해야 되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선택해봅시다. 우리 셋이.
우리 가자. 이건 되겠다.
뱅기나 스코어.
뱅기 스코어.
그러면 뱅기 왼손, 스코어 오른손. 당신의 선택! 하나, 둘, 셋!
뱅기!
오.
다 뱅기 좋아, 왼손.
오, 만장일치, 만장일치.
저는 뱅기 3표로 우리 뱅기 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뱅기.
뱅뱅뱅.
뱅뱅.
자, 다음 표 주세요.
근데 이게 와, 이거는 너무 어렵네.
자, 그러면 미드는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한번.
두 분의 기준이 굉장히 확실할 것 같아요. 어떤 기준으로 좀 가야 될까요? 이거는 좀 약간 힌트를 좀 줘봐요. 다 만나봤죠, 이분들하고도.
저도 10명 다 만나본 것 같습니다.
저도요.
어때요, 그러면? 두 분이 생각할 때 좀 가장 까다로웠던 선수?
근데 이 열 선수 모두 다 전성기 때는 정말 다 잘하셨던 분이어서 이 사람은 이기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제 폰송, 앰비션.
장난 아니지. 오.
오, 예, 폰송 앰비션.
앰비션님이 대단하네.
야.
제가 활동할 때 그 어떤 정말 이기기 힘든 팀에 소속돼 있었었어요.
근데 플레임은
왜 에이 이래?
에, 그래서 에.
에이야 왜?
제가 활동할 때
아, 에이. 아니 앰비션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어? 앰비션은 그 정도가 아니다? 여기에 왜 있냐?
잘하긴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뭐 네.
저는 근데 솔직히 심리적으로 되게 무서웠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채팅하고 몇 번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앰비션님은 실제로도 아직 만나서 얘기 안 해본 것 같아요.
약간 입이 무거워 보이려는 컨셉 약간.
아, 컨셉이다 그게.
거침없는 입담은 아니시고.
그때도 막 얘기 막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요?
맞아요. 저희 엄마도 연락이 와가지고 진짜 그 찬용이한테 빠따 맞냐고. 심지어 몇 살 더 많은 클템 형한테 클템 형 어머니가 클템 형한테 물어봤대요. 너 혹시 앰비션한테 맞니?
맞냐고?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그런 얘기는 굉장히 헛소문인 건 다 아시죠? 근데 워낙 그때 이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아마 근데 사실 류 선수만큼이나 사실 앰비션 당시 선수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게 페이커 선수의 데뷔전 경기를 제가 중계를 했었어요.
하필 맞아요. 카직스.
그때 상대가 이제 앰비션이었어.
저도 그 경기에 있었습니다.
맞네!
제가 그 경기 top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딱 그 체력바가 있잖아요. 우리 팀 미드 체력이 갑자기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F3을 누르면 미드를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갑자기 뭐 날개를 이러고 있더니 갑자기 <laughs> 죽고 퍼스트 블러드 뭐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그 곧장 이제 그 니달리가 bottom 내려가가지고 우리 bottom 듀오도 죽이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완전 일렬로 해서 본 거네, 일렬에서.
그래서 아, 게임 갔다. top이라도 이겨야겠다 해서 top 더 거세게 밀어붙였죠.
아, 그러면 류 선수, 앰비션 선수 모두 다 페이커한테 아픈 상처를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두 분이 동등하다고 봤을 때 G식백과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많이 주셨던 앰비션 선수를 고르겠습니다.
저는 오로지 굿즈 MCN으로 가면은 저는 갱맘 가겠습니다.
오로지 굿즈 상품화
와우.
갱맘?
입담이 너무 좋아요. 자, 우리 뱅 선수.
저는 폰 선수를 뽑으려고 합니다.
너무 잘하지.
이유는 뭡니까?
일단 저랑 동갑이기도 하고 제가 앞으로 뽑을 사람들에 있어서 동갑이 이분밖에 없어요. 여기 <laughs> 저를 뽑으려고 하는데 저랑 동갑인 사람이기도 하고 정말 잘한다고 많이 생각을 했었고 실제로도 같은 팀이 될 뻔도 했었다고 해요. 네.
아, 본인을 뽑으려고 미리 스포일러를 했어요.
사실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본인이 꼭 뽑힌다는 생각을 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
그러게?
아니요, 저는 네, 제가
우리 의견은요?
된다면.
네, 저만의 드림팀을 구상을 했을 때 여기서 폰 선수가 나오면 나의 드림팀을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좋다. 본인을 위한 팁.
나 그냥 대기실에서 말한 거랑 달라지셨네요.
네, 저 뽑다 보니까 지훈이 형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안 맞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분들은 머리를 쓰세요. 저는 오로지 팔아먹기 위한.
저는 일단은 제가 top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러면 칸, 뱅기 라인전에서 굉장한 이제 힘을 좀 보여줬던 폰 선수를.
그렇지.
역시 폰.
오.
야, 이렇게 되네 이게.
와, 그러면은 폰 당첨입니다.
라인 살벌하다.
칸뱅폰.
그러면 서포트부터 갈까요?
와, 여기도 살벌하네.
아,
아니 일단 뭐 이름만 봐도 그 풍미했었던 선수 있잖아요. 뭐 마파, 투신, 러스트보이. 아니 그 사실 그 뱅하면은 너무 잘 떠오르는 게 역대 최장수 듀오인 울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울프를 빼고 할 수도 없는 것 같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재환이는 잘 하는데
<laughs> 잘하는데.
한테
네, 역접이죠.
저는 일단 마타 형이랑 진짜 같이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선수하면서.
그 정도로.
예, 뭔가 실제로 지금 이 팀에서도 뭔가 마타 형이 들어갔을 때 저는 전율이 생길 정도로 뭔가 되게 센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오, 시너지가 좋겠다.
근데 재환이는 제가 평소에 너무 친하기도 하고 지금 생각할 때 얘가 게임을 한다 생각하면 그렇게 셀 것 같지가 않아요.
아, 입담은 세지만.
아, 실력은 안 세다.
그럼 우리 플레임 선수는 본인과 가장 먼 곳이잖아요, 지금.
맞아요.
근데 이제 마타가 좀 성격이 조금 개구장이 같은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서포터로 롤드컵 MVP도 받았단 말이죠.
맞아요.
그때 당시에 뭐 운영이면 운영, 라인전이면 라인전, 뭐 밴 픽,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팀 내 영향력, 상대가 느낄 수 있는 압박 모든 걸 봤을 때 마타가
둘은 완전 마타네.
굉장히 괜찮았다.
그럼 사실상 마타로 결정됐는데 그럼 우리 의견도 들어야지 뭐.
우리 저질 단계, 우리 의견 들으면 또 달라질 거예요.
예, 저질 의견 들어보지요.
자, 저질 의견. 자, 여기서도 혹시 G식백과에 도움 준 분이 있습니까?
당연하지요. 당연하지.
그 채널 내가 계속 신고 누르는데 왜 아직도 노란 딱지가 안...
맨날 너구나. 내가 영상 업로드만 하면 싫어요 하나가 반드시 찍히거든요.
이런
올리자마자 그게 너였구나. 제가 그때 매드라이프 그 인터뷰를 받아갖고 큰 도움이 됐어요. 클템 메라 그 더블 듀오의 조언을 받은 게 정말 큰 도움이 돼서 그 영상이 히트쳤었거든요. 그래서 매드라이프 왜 블루가 레드보다 편한지를 논리적으로 잘 설명해 주셨던 서포계 페이커 메라 뽑겠습니다.
저도 당연히 일단 매드라이프 스타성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죠.
아, 누구랄까? 아, 울프 선수 방송 너무 잘하는데. 고릴라 선수도 말이죠.
입담의 울프.
저는 과감하게 매드라이프.
자, 하지만 마타 두 명이 꼽았기 때문에 마타로 결정! 이제 마타 올라갑니다. 야, 임프부터 세다.
아, 원딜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딱 좋아할 만한 캐릭터가 여기 두 분 있습니다. 임프 피글렛 뭔지 아시죠? <laughs> 뭔지
와우.
왜?
와우.
색깔이 너무 뚜렷하고 어찌 보면 싸가지 없지만 매력 있는. 저는 우리나라도 이런 캐릭터가 많아져야 된다고
장난 아니었어.
아, 맞아.
생각해요.
지금도 인터뷰 얘기 나올 때 항상 나오는 선수 중에 하나가 임프 피글렛이에요.
너무 재밌잖아.
이 둘처럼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할 수 있을까?
요즘 점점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직도 피글렛 선수의 그 썩소. 저도 데뷔 초에 이제 썩소로 좀 날렸거든요. 그리고 임프 선수의 시건방.
시건방.
아, 근데 사실 프레이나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왜 날 때려?
아, 미안. 본인이 느꼈을 때 임프랑 피글렛 중에 누가 좀 성격이 좀 더 괴짜예요?
거침없는 입담이에요? 둘 중에?
저는 둘 다 잘 알거든요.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둘 다 좀 <laughs> 되게 특이하세요.
괴짜구나. 아, 그 정도야.
<laughs> 네.
좀 더 0.1이라도
좀 더.
저는 피글렛 형이 좀 더.
괴짜다.
괴짜 4차원.
제가 볼 때는 임프가 훨씬 괴짜예요.
아, 이거 야,
진짜? 저는 임프랑 같은 그 중국 팀에서 같이 뛰었고 그 우승도 했었거든요, 같이.
그러니까
응.
오.
근데 이제 10년 프로게임 하면서 따라올 자가 없었어요.
임프가
네.
아, 이 뺀질거림과 이런 어떤 trash talk 이런 걸로.
오.
뭐 이제 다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괴짜스러움이.
그러니까 해외 나갔어도 이랬으니까.
자, 누가 악동이죠?
아니야? 뭐 있어?
저도 미국에 있을 때 광진이 형을 되게 오랜만에 봤었는데 여기서 말할 수 없겠지만 정말 이런 사람 처음 봤어요.
피글렛?
아, 제가 볼 때는 제가 더 커요.
우리 두 분 모시자. 우리 두 분 모시자.
저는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는 진짜 말.
저도 진짜 말이 안 돼요.
내가 너무
근데 방송에서 말은 못 하겠어요.
저도요. 저도.
아니, 내가 들어보고 나한테.
너무 위험하면 드러내자. 위험하면.
뭐래? 뭐래?
잠깐만 이거.
뭐래 뭐래?
그런 거, 오케이, 둘 다 안 돼, 둘 다 안 될 것 같아. 둘 다 안 될 것 같아.
아, 제발 그만해. 나 힘들어. 자, 최고 저질 의견 드리겠습니다. 역시 G식백과의 이제 담원 특집편에서 과거에 또 이제 뉴클리어 선수가 담원의 원제 핵으로서 과거 또 주장이시기도 하셨잖아요.
참 우리는 뭐
뉴클리어 선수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그러면 나는 임프 피글렛 둘 다 너무 좋은데. 하지만 썩소. 저는 피글렛으로 가겠습니다. 피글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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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고질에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은 그 뱅 선수는 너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듣고요.
플레임.
플레임부터 들어볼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냥 저는 뱅 선수, 임프 선수, 피글렛, 프레이 선수 약간 이렇게 4명 정도를 좀 더 보고 있거든요.
뱅, 임프, 피글렛, 프레이.
근데 아니 이게 제가 뱅 선수가 저를 안 뽑아서 제가 뱅 선수를 안 뽑는 게 아니라 뱅 선수가 약간 지금 이 느낌이나 약간 그런 개성 같은 걸 봤을 때 또 임프 마타 보티오가 좀 좋고 이렇게 임프를 넣어놓으면 임프 마타 하다 보니까 또 폼 임프 마타 되면서 삼성 화이트가 되어버렸는데
삼성 화이트.
나 갤럭시야.
나도 갤럭시야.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버렸지만 마타랑 하니까 임프를 좀 더 보고 싶네요.
자, 뱅 선수.
저는 피글렛 형으로 가겠습니다.
피글렛으로?
본인 뽑을 거예요? 네.
근데 왜 피글렛님과 마타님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정말 그 최고점을 생각했을 때 저는 피글렛 형이 전성기 때 그 보여준 그 모습은 진짜 죽었다 깨어나도 이 사람 절대 못 이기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피글렛 형을 상대를 하면서.
뱅 선수가 피글렛 선수보다 좀 더 길게 아무래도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어떤 그 임팩트 있는 순간만큼은 그 정도로 잘했었어요?
네, 그 13년 때인데 그때 광진이 형이 베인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베인의 카운터가 케이틀린이었는데 제가 케이틀린을 해도 이 형의 베인을 절대 못 이기겠더라고요.
네.
그 정도예요?
네, 근데 저도 저를 제외하고 이제 임프, 피글렛, 프레이 세 명한테 정말 벽을 많이 느꼈었는데 제일 오랜 기간 많이 느낀 게 이제 피글렛 형이어서 피글렛 형.
오케이. 그래서 피글렛 선수가 올라오면서 LCK 레전드 팀 이렇게 5명이 선정이 됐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야. 자, 이렇게 해서 LCK 레전드 팀 한번 꾸려봤습니다. 사실은 뭐 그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즐거움을 드리고자 했던 거니까 여러분들 뭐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끼리도 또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끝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또 두 분의 앞날을 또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네, 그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그동안 응원해 주셔서 많이 감사하고 응원해 주신 만큼 제가 선수 생활하면서 보답을 많이 드렸었을 수 있으면 다행인데 앞으로도 좀 아름답게 살아가려고 노력할 테니까 힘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보면서도 아니면 저도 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아이, 네.
아름답게
아름답다.
자, 우리 프로 방송인 트위치의 남자.
꽃이네요.
제가 프로게이머 할 때 많은 이제 힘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은 이제 방송인이니까 제 유튜브 들어오셔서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해주시고 제 방송 놀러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유튜버에 들어오라고 그래야지. 네 유튜버에 들어가라고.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야,
여러분들 또 앞으로도 게임부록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우 좋다.
아이, 고맙습니다.
방송. 아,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레전드 한번 만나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또 다른 레전드와 함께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조댓구입니다.
소태쿠.
조댓구.